여러분, 저 학교 다녀올게요. 안녕.
발빠짐 주의. 발빠짐.
여러분, 첫 수업은 4층이에요. 근데 4층이면 나름 괜찮은 편이다. 아이고, 떨려요, 약간. 되게 설레고 떨려요. 재밌겠다. 아니, 재미없을 것 같긴 한데 강의 시작하고 한 10초 만에 생각이 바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laughs> 저는 이제 수업이 끝나서 다음 강의를 가고 있습니다. 아니, 엘리베이터가 생겼어요, 학교에. 이럴 수가. 그렇지만 계단 이용해야죠. 아니, 교수님이 저를 기억해가지고 모두가 다 있는데 유체역학 들은 학생 맞냐고 내 이름 부르면서. 제가 아싸는 아싸여도 교수님한테 아싸는 아닌가 봐요. 안녕.
그런 거에 대한 투입도가 줄어들게 될 것.
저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내가 진짜 여기 꼭 먹고 싶었는데 1년 만에 가게 됐네요. 너무 행복하다. 우리스.
뭐가 있었길래.
사람들 왜 이렇게.
맛있다. 되게 맛있는 마가레트 같은 쿠키에 더 맛있는 레몬 glazed 설탕 코팅이 돼 있어요. 향긋해요. 맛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잠깐 도피해 왔어요. 아니, 일단은 돌아다녔는데 저를 알아보시는 한 새내기 같은 분이 있더라고요. 약간 고등학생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악수 한번 하고, 그리고 내가 신반 유튜버로 돌아오니까 되게 나만의 착각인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자 화장실에 갔는데 저희 후배라면서 그 05년생 친구들 셋이 이름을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빈 강의실 있길래 들어왔어요. 문 닫고 와야겠다. 그 이름이 정훈, 현진, 규린. 아무튼 그래서 저한테 친해지고 싶다고 개강총회 같은 데 안 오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감히 그런 데 갈 수 있을까요? 근데 약간 MT 지금 모집하던데 지금 나 그런 데 갈 수 있을까? 근데 지금 이대로는 이렇게 졸업하면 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새내기 맞이 주간이라고 돌아다니는데 팔로우했더니 이런 거 받았어요. 쿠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쿠키 먹었는데 또 먹어도 되겠죠? 그래도 맛은 봐야 되니까 신선할 때. 진짜 바질 냄새가 난다. 바질 쿠키라더니. 맛있는데? 뭐야? 촉촉하니 맛있어요. 엄청 촉촉하다. 밀가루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담백하고 엄청 촉촉하고 바질 향이 느껴지는.
네, 아이고, 첫 시간부터 문제가 많네. 네, 일단 반갑습니다. 네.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